골로새서 삼 장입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 다른 데서는 많이 들을 수 없는 얘기인데 교회 오면은 이런 얘기가 많이 돼요. 막 나는 새 삶을 살 거야 이거 하고는 완전 지금 다른 이야기잖아요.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새로운 삶이 주어진 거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crucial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골로새서에서 이 새로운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예수님 믿고 전부 다, 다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교회라는 것이 시작됐고 그곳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삶을 고쳐가기 원하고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 닮은 삶을 살려고 지금 노력 중인 그 프로세스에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와 비슷하죠. 그렇죠? 여러분도 지금 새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게 노력으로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과연 어떤 것인지 바울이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라고 해요. 그동안 입고 있던 다른 옷은 버리고 빨아서 입어라 이런 게 아니라 그걸 고쳐 써라 이게 아니라 put on your new nature. Nature는 자연스러운 우리 몸에 배어있는 그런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나오는 이런 것들이에요. 새로운 다른 모습을 put on, 새로 입으라는 거예요. 옷을 새로 사서 새로 입을 때처럼 새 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renew, 또 다시 새롭게 하고 또 다시 새롭게 하고 매일마다 우리는 새로워지는 거예요. 너가 창조주를 알아감에 따라서 계속해서 renew 될 거예요. 청년 때 청년부 언니 오빠들하고 정말 많은 debation을 했어요. 하나님은 나의 크리에이터니까 만드신 대로 사는 것이 옳은가? 또는 하나님을 믿고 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는 계속 변화되는 게 맞는가? 차이를 아시겠어요? 너는 하나님의 창조물이야. 그러니까 너의 성격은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너의 기질대로 살아. 아니, 우리는 새롭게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이 살아라는 대로 사는 것 같아. 이것과 어마어마하게 부딪혔거든요. 묻고 성경에서 찾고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했는데 진리를 궁금해하면요, 하나님은 꼭 답을 주시더라고요. Put on your new nature. 말씀에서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죠. 너의 옛날 모습은 벗어버려 라고 얘기하고 새로운 모습을 입어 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안은 변하지 않지만 우리가 이 새로운 네이처를 위에다가 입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도 안도 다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바뀌고 끝난 게 아니라 계속해서 renewed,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계속해서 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이제 사는 건데 이 삶은 어떤 삶이냐면 하늘에 있는 것에 마음을 두라 라고 오늘 골로새서 삼 장에서 이야기해요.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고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말라. 이 마음과 이 생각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이 마음과 이 생각이 하늘의 것에 관심을 둬야 되겠죠? 계속해서 하늘에 속한 것은 무엇이지? 여러분 한 주 동안 무엇을 제일 많이 생각하다 오셨어요?
주식도 땅에 있는 거고 학생도 땅에 있는 거고 things도 땅에 있는 거고 언젠가 없어질 것들인데, 근데 하늘에 속한 것에 마음을 두라는 것은 내가 주식에 뭘 투자할지 말아야 될지 이게 아니고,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학생들을 생각했다면 하나님 어떤 마음으로 저 아이들을 섬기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저 아이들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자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것에 마음을 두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내가 이걸 하기 원하시고 어떤 마음으로 하기 원하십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생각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건 뭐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지? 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새로운 삶인데 아주 interesting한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가 아니라 뭐라고 나오게요? 감춰져 있더라고요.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면서 감춰져 있는 것들을 발견해 가는 겁니다. 찾아서 하늘에 속한 것들을 여러분 발견해 가는 거예요. 이 새로운 삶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감춰져 있는 겁니다. 이 감춰져 있는 삶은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살 수 있을까요? 성령이 함께 하셔야만 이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꼭 성령이 있어야만 이것을 찾을 수 있다. 성령의 가이드를 받고 instruct를 받아야만 이 삶을 살아낼 수 있어요. 찾을 수가 있어요. 신약에 성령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설명을 해놨어요. 하늘에 있는 것에 마음을 두게끔 성령이 계속해서 알려줘요. 그리고 이 감춰진 비밀들을, 삶의 비밀들을 알게 해주십니다. 오늘 골로새서 삼 장에 뭐라고 하냐면 두 가지가 아주 비교가 돼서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이런 거를 다 하지 마! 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이런 걸 해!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지금 뭘 하지 마, 뭘 해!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세요. 마음이 중요해요. 죄악된 것들을 다 버리라 하면서 죄악된 것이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거든요. 자, 성적인 죄, 악한 행동, 나쁜 생각, 지나친 욕심, 특히 탐심. 자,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네가 이럴 때 내가 화를 낼 거야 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근데 믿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골로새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땅에 속한 것들이 너무 당연합니다. 이런 죄를 지금 하나님이 화낼 것처럼 무섭게 얘기를 하시면서 믿는 사람들아 절대 이러지 마. 이건 절대 하지 마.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께서 여러분의 어떤 행동을 보고 그건 악해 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그때 악한 행동을 멈춰야 되는 거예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쁜 생각이 들어올 때도 성령이 여러분한테 이건 나쁜 생각이야 라는 걸 알려주십니다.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그 생각을 멈춰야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 I can control. 괜찮아요. 저는 그러다가도 돌아와요. No. 성령이 너를 인도해 가시는 삶을 살기 전에는 네가 이런 행동들을 했을지 모르나 지금은 너의 생활 가운데에서 이런 것들을 몰아내려고 힘써라 라고 얘기해요. 여전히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몰아내려고 우리는 힘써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이 싫어하니까. 그리고 그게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니까. 아주 위험한 것들이니까. 그러면서 다섯 가지를 더 업데이트를 해요. 분한 생각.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그러면 분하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분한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화를 내지 말래요. 화를 내는 것도 하나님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이나 행동. 얼마나 우리 이런 거 많이 합니까? 그 다음에 선하지 못한 말. 그 다음에 거짓말. 서로에게 거짓말하는 거. 예전에는 너네가 이랬을지 모르나 지금 생활 가운데서 이런 것들을 몰아내려고 힘써라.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안 그러면 너네를 계속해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너의 믿음이 사라지게 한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클리어하죠? 하나님이 너무나 싫어하시는 거, 화내는 거, 분한 생각하는 거, 전부 다, 다 지금 내 중심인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 화낼 때 저는 어떻게 해요? 그냥 참아요. 화가 나잖아요. 억울하잖아요. 분하잖아요. 그럴 때는 하나님한테 가져가세요. 하나님께 가져가고 하나님께 물으세요. 하나님은 어떤 마음일까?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어떤 오류에 빠질 수 있냐면요. 하나님이 분한 생각을 하면 안 된대. 그래가지고 참았어. 그 순간 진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는데 하나님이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한다. 너는 참아라. 막 이러면서 막 크리스찬들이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되게 착각하거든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여러분 편에 계셔주세요. 그런데 너는 화내지 마. 난 네가 그런 화내고 그런 분을 참지 못하고 그래서 억울해서 나오는 막 다른 사람을 향해 가지고 나쁜 말 막 퍼붓고 이런 걸 하는 걸 원치 않아. 근데 그거 내가 해줄게. 여러분 힘들게 한 사람 하나님은 거기에 몇 배로 갚으세요. 몇 배로. 그러고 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자꾸 안 엮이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진짜 억울하고 그런 일이 생기면요, 하나님께 가져가 버려요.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하세요. 그런데 제일 힘든 건 그거죠. 부부간에 싸웠을 때가 제일 문제죠. 자, 그러면 그 벌을 와이프한테, husband한테 주게 하겠어요? 자식한테, 부모한테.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하나님이 그 대신 갚아준다는데. 진짜로 그렇게도 갚아요, 여러분. 미워하면 안 되겠죠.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죠. 근데 여러분, 제가 백 퍼센트 보장할게요. 그런 일은 무조건 생깁니다. 그런 일들은 생겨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관계라는 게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생활 가운데서 이런 죄악된 것들을 다 버리십시오.
우리 마음 안에서 못 버려요. 행동으로는 어떻게든 노력해서 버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좋아요. 그 노력도 너무 좋아요. 그런데 결국 우리 마음은 그러지 못하니까 자꾸 fail하고 지치고 힘들어서 아, 나는 true Christian이 아닌가? 라고 생각돼요. 그런데 뭐라고 분명히 얘기했냐면은 너의 마음을 지켜. 하늘에 속한 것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다섯 가지가 나와요. 하늘에 속한 것은 이런 것들이에요. 자비, humility, 겸손, 온유, 그리고 인내. 화내는 대신에 자비를 베푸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게 자비를 베풀었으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으니까. 겸손한 온유함으로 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오셨으니까. 그리고 우리를 지금도 계속해서 참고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이 인내하시니까 우리도 인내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늘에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셔야만 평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하지 못할 때, 싸울 때, 무슨 문제가 있었을 때 우리는 누구에게 가져가야 돼요? 하나님께 가져가야 돼요. 하나님, I need your peace. 하나님의 평안함이 우리 안에 필요해요. 두 번째요. 그 풍성한 말씀이 우리를 가득 채우게끔 하래요. Let the message about Christ. 예수에 대한 그 소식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게 하래요. 여러분, 이게 New Life예요. 세 번째는 teach and counsel each other with all the wisdom he gives. 서로를 상담해주고 서로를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나이가 어린 사람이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그 wisdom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니까. 그리고 막 경험을 많이 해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이 wisdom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걸로 서로 가르치고 서로 counsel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 sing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to God with thankful heart. 앞에 하지마 한 것들에 지금 다섯 가지 전부 다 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이렇게 살아 라고까지 하나님이 아주 practical하게 얘기해주고 있는데 거짓말 하지 말고 너네 입에 악한 말 하지 말고 어떤 말을 하냐면 sing psalms, 시편을 노래하래요. 그리고 hymns, 찬양하래요. And spiritual songs. 이게 뭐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요. 성령이 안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그냥 고백하게 하는 모든 노래예요. To God. 이 되게 웃기게 들려요? 근데 여러분 참 보세요. 여러분 맨날 노래하죠. 하루에 한 번씩 또 흥얼거리면서 노래하죠. 자, 뭐 노래해요? 뭐 흥얼거려요? 가요를 듣든 뭐 드라마 오에스티를 듣든 아니면 애니메이션의 무슨 노래를 듣든 여러분 그런 것들이 실제로 여러분을 장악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러분이 흥얼흥얼 거려지는 것이 평상시에 흥얼거려지는 것이 뭔지를 보면 돼요.
이번 주 뭘 흥얼거리셨어요? 여러분? 알게 모르게 막 흘러나오는 여러분의 입에서 막 나오는 그런 노래들이 오늘 어떤 노래가 되게 하라? 시편이 되게 하라. 찬양이 되게 하라. Spiritual song이 되게 하라. 그냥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의 고백이 되게 하라. 이게 바로 우리가 아까 화내고 욕심내고 성적으로 문란해지고 이런 거에서 하나님이 다른 이런 삶을 살아라. 주일날 나와서 막 찬양하시는 분들처럼 멋있는 그런 걸 상상하는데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삶 전체에서 걸핏하면 찬양이 나오는, 걸핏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인 거예요. 이번에 수련회 가서 좋아하는 찬양 한 곡씩 했잖아요. 그때도 그렇게 우리 삶에 묻어있는 곡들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먹었을 때 그 냄새, 맛 기억하고 장소 기억하고 사람 기억하잖아요. 근데 이 찬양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죠. 계속 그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그래서 여러분 찬양을 많이 들으시고 많이 묵상하시고 실제로 많이 하시고 많이 흥얼거리시고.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Whatever you do or say, 무엇을 하든지 또는 무엇을 말하든지 do it as a representative of Jesus. 내 생각대로 내 멋대로가 아니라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입으라는 옷을 입고 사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행동, 예수님을 드러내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represent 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패션이 좋아. 이게 요즘 패션이야. 이러면서 어, 난 다 귀찮아. 난 그냥 그냥 이런 대로 살래. 이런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의 행동, 여러분의 말 하나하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내 안에 예수를 모신 사람이야. 이 representative로 살아나는 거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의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의 행동은 따라올 거예요. 뭐가 됐든 여러분이 예수님의 representative로 살고 싶다면 그런 것들을 여러분한테 장착시키세요. 어떻게 하면 더 예수님의 representative 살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서로 연구하고 또 정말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representative로 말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말하는 걸 원하세요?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렇게 행동하고 싶어요. 매일매일마다 여러분 그런 하늘에 속한 것들을 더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시고 여러분 삶에 장착하고 apply하고 살게 되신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